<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시편 백십구 편, 오늘은 이제 마지막 백칠십사 절로부터 백칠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을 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편 백칠십사 편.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 싸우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을 제가 쭉 한 절 한 절 보면서 많은 것을 또 저도 깨달았습니다. 어떨 때는 두 절이 하나로, 어떨 때는 세 절이 하나로, 어떨 때는 각 절마다 마치 하나님을 바라보는 한 영혼의 심령이 간구하는 듯한 그런 말씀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보면서 아, 한 절 한 절이 꼭 매일매일 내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바라보고 내 상황들을 마치 하나님께 아뢰는, 그래서 나를 붙들어주고 나를 인도해달라고 하는 그런 간절함이 담겨있는 그런 말씀으로 또 새롭게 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 오늘도 이제 이 말씀 속에서 담겨있는 이제 백십구 편에 있는 말씀은 이제 좀 맞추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백칠십사 절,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오며. 여러분이 사모한다는 것은 우리가 말씀대로 어떨 때는 내가 사랑한다는 표현과 또 어떨 때는 내가 좋아한다는 표현과 어떨 때는 내가 사모한다는 표현으로 그 의미가 조금씩 다르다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사모하는 것도 하나님이 어떤 열망하는 겁니다. 갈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라고 하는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속에서 지금 내가 하나님을 너무너무 갈망하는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그냥 쭉 읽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말씀이 가지고 있는 배경과 그 말씀이 고백하고 있는 환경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조금 더 이런 말씀의 현장들이 우리한테 쑥쑥 들어올 수가 있죠.
구원은 예수와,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것을 나는 너무너무 갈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의 인도하심, 주의 구원하심, 내가 그걸 너무너무 간구합니다. 사모합니다. 갈망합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어떤 일단 시편 기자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모하며 또 주의 율법, 이 토라, 이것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십니다. 하나님의 어떤 계명 이런 거죠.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계명. 그래서 의와 불의와 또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잘 분별해 줄 수 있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던져져 있는, 선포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율법, 토라는 그런 의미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을 내가 즐거워합니다. 내가 기뻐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걸 제가 좋아하죠. 그러니까 이 백칠십사 편에 있는 말씀은 내가 주님, 주님의 그 나를 인도해 주시고 또 나를 이끌어 주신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갈망하는데, 그죠? 주님의 일상 속에 퍼져 있는 그 말씀을 내가 그 말씀을 따라 나가 즐거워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의 어떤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든, 내가 어떤 생각을 하든 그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고 본다면 그보다 즐거움이 없겠죠. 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하지만 사실은 그 말 한마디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정말 인도하심을 내가 느끼는 거라면, 깨닫는 거라면 그건 어마어마한 축복의 현장이라고 저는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니면 아침에 하나님 오늘도 모든 하는 손길을 잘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탁 믿고 나가는. 그러면 그 마음의 담대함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켜주심이 나를 쭉 이렇게 하루 일과를 지나, 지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그 저녁에서는 하나님이 하루를 이렇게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렇게 마무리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겠죠. 자, 백칠십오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생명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시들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 살다 어떤 스트레스 갑자기 팍 받으면 사람이 충격에 빠지죠. 너무 사람이 충격에 빠지면 삶의 줄을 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은 목회하면서 그런 상황들을 많이 접해봤어요.
갑자기 사람이 삶의 희망을 딱 놔버리면은 그냥 침묵에 잠겨 있다가 이렇게 정말. 그러니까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니까 결국은 나를 살리시는 이는 하나님이라. 우리의 찬송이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에이, 내가 뭐 그냥 사는 거지 뭐. 여러분, 사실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어떤 이는 뭐 백 세, 이백 세, 어떤 이는 젊은 나이에. 그러니까 내일 일을 우리는 모르잖아요. 아니, 내일 일뿐만 아니라 당장 뭐 오 분 후에 이후에 있을 미래도 우리는 모르니까. 여러분, 소 목사님이 팔월 이십이일 날 요 바로 계단 앞에서 넘어지셨어요. 저는 여기서 이제 예배 드리려고 딱 준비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갑자기 우리 김철권 선생님, 목사님, 삼 목사님, 아, 저, 목사님, 우리 손 목사님 쓰러지셨어요. 막 뛰어나갔어. 여러분, 눈에 안 보이니까 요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 그래서 그날 뭐 아침에 뭐 그냥 난리가 났죠. 우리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정말 매 순간 하나님이, 여러분 보세요. 쓰러졌을 때 여기는 삶의 현장, 예배의 현장인데 저 뒤에는 지금 인간적으로 본다면 죽음의 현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그 순간순간 사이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없으면 우리는 금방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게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거죠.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여러분, 이 규례, 미슈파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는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주의 다스리심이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계명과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나를 돕게, 그래야 내가 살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이 나를 지켜주셔야지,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와 함께 있어야지 사실 내 영혼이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그런 모습. 그래서 아픔을 가진 성도들을 보면은 저는 참 마음이 그냥 하나님, 저는 능력은 없지만 능력은 없지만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마다 그런 기도, 그런 마음이 좀 있어요. 네, 믿음의 기도는 야고보서 오 장 보면은 믿음의 기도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믿음의 기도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능력이 있고 없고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의 기도를 듣, 들으시고 역사하시냐에 따른 거죠. 아, 내가 능력 받았어, 내가 뭐 신의 한 사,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그의 기도를 많이 들어주시니까 그에게 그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역사 일어나는 거죠. 이런 바울도 그 하나님의 은혜, 큰 은혜를 받고 있었지만 함부로 기도해 주지 않았어요. 혹 자신이 드러날까 봐 두려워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마음이죠. 하나님, 오늘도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러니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백칠십오 다시 봅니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나를 살려 주옵소서. 그죠? 그러시면 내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말씀과 규례들이, 주님의 다스림이, 주님의 은혜가, 공의가 나를 돕게 하소서. 그 상황이 지금 시편 기자가 어떤 상황이 우린 잘 모르지만 그냥 제, 제 자신과 좀 비교해 보는 겁니다. 제 자신과. 아, 지금 이 말씀에 비춰볼 때 나는 어느 상황에 있나, 내가 어느 상황에 있을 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가, 이런 거죠. 지금 상황이 그래요. 그러니까 주님의 다스림, 그 은혜가 내게 충만하게 해달라. 마지막 백칠십육 절 보세요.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여러분, 여기서 방황한다는 것은 비껴난 거예요. 내가 마땅히 서 있어야 될 자리에 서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신앙생활을 하든 믿음생활을 하든 교회생활을 하든 사회생활을 하든 어떤 위치에서 내가 있어야 될 위치가 있죠. 근데 우리는 그 위치를 너무 쉽게 버려요. 하나님이 이곳에 이 자리에 또는 내 어떤 상황에 내가 있게 하셨다고 한다면 그 위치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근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너무 하찮게 생각한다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실수를 자주 합니다. 이게 여러분 비껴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나를 여기 있게 한 이유는 뭘까? 하나님 지금 나를 세우시는 이유는 뭘까? 하나님 지금 나를 리더로 세우는 원인은 뭘까? 내는 나는 힘이 부족하고 연약한데 왜 하나님이 나를 리더로, 하나님이 나를 여기 이렇게 근데 이런 상황들을 내가 조금씩 좀 생각하고 깊이 알면요, 우리는 방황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곳에서든지 우리는 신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잘 안 해요. 왜? 너무 감정에 휩싸이다 보면. 그래서 방황하는 게 아니라 빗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잃은, 잃은 양은 주인을 잃어버린 거잖아요. 마땅히 주인과 함께 있어야 되는데 주인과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방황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의 길이 방황하면은 그러면 우리가 정처 없습니다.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있게 해달라. 왜? 내가 방황하지 않게, 내가 서 있는 길에서 떨어지지 않게. 그러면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라. 내가 주의 계명, 믿지와, 이거는 믿지와. 이거는 하나님이 어떤 언약을 통해서 특별하게 나에게 주어진 계명 같은 이런 것들이죠. 계명. 이런 주의 계명들을 내가 잊지 않게. 여러분, 이 잊지 않다는 항상 이, 이 시편 속에서 아니면 구약에서 부정사 이, 아, 그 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의 계명이 함께 있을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 흐트러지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잘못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부정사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함께 있는 곳에는 방황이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왜 방황하냐? 내 영혼이 내 방황하냐? 내 마음이 왜 방황하냐? 정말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런 게 쉽습니까? 어려워요. 부모의 위치를 지키고 있는 게 어렵고 때로는. 그죠? 때로는 내 삶에 내 위치에서 내 것을 지켜가는 게 여러분 그게 어려워요. 저는 귀찮으면서도 어쩔 수 없이 할 수, 해야 되는, 해야 되는 그런 게 어느 날 생겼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매일 저녁마다 양치질하고 씻는 거예요. 어, 이거, 아, 좀 양치질 안 하고 안 씻으면 좀 안 되나? 그죠? 근데 죄송하지만 저도 나이가 자꾸 먹어갈수록 더 씻어야 돼. 야, 그래서 여러분 매일 하는 게 힘든 거예요.
매일 하는 게 힘들어. 그렇게 매일 성실하게 살아가는 게 여러분 힘든 거예요. 하지만 안 하면 더 안 돼. 더 나빠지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해나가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힘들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가야 되는, 그죠? 우리 인생 끝날 때까지 쉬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뭐 율법, 토라, 미스파트, 미츠와, 뭐 키피트, 뭐 이런 많은 말씀들을 그때그때만 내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신앙을 잘 유지해서 주님 앞에 선 날까지 여러분 잘했다 칭찬받는 이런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어떤 일이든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느 곳에서 부르시든지 간에 주님의 뜻이 있고 주님의 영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한 거라면 우리가 어떤 길에든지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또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모든 성도들 유년주일학교로부터 시작해서 장년부 이르기까지 한 영혼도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한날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부터 잠때리는 순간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